안녕하세요, 휘썸입니다. 십일월 초 주말 강원도로 뒤늦은 휴가를 다녀왔는데요. 이날 날씨가 정말 맑고 깨끗하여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일박 이일 레일바이크, 스카이베이 및 맛있는 먹거리와 함께한 여행 브이로그로 담아보았습니다. 설레는 마음을 안고 아침 여덟 시경 서울에서 강릉으로 출발합니다. 아침엔 안개가 있었지만 점점 맑아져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열심히 달리다 보니 어느새 홍천에 왔고 휴게소에 잠시 들렀습니다. 자연을 보며 다시 달리다 보니 어느덧 점심시간이 되어 출출해졌습니다. 사 인 대짜 대구머리찜을 주문했고요. 곧 대구머리찜이 나왔고 아삭한 콩나물이 먹음직스럽게 얹혀져 있었습니다. 부드럽고 너무나 맛있었습니다. 점심을 먹고 경포해변 근처의 카페로 이동했습니다. 이곳은 경포바다 바로 앞에 자리한 조그마한 카페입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커피가 나왔고 제가 커피 맛은 잘 모르지만 맛있게 마셨습니다. 커피를 들고 바로 앞 바닷가로 나가봅니다. 바다를 보고 스카이베이 호텔로 이동했습니다. 지하에 주차를 하고 로비로 올라왔는데요. 주말이라 그런지 체크인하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약 사십 분간의 긴 기다림 끝에 체크인 순서가 왔고 룸카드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룸에 들어갔는데요.
그리고 작지만 만족스러웠던 테라스 view. 제가 예약한 방은 호텔의 우측 끝방이라 앞쪽으로는 푸른 바다가, 뒤쪽으로는 드넓은 호수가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룸투어를 마친 후 수영복과 가운을 입고 수영장으로 갈 준비를 했습니다. 이십 층엔 북쪽 타워 연결 및 피트니스 센터 실내 수영장도 있네요. 체크인을 마치고 해질녘쯤 수영을 하러 갔을 때는 주말이라 그런지 사람들이 꽤 많았으나 풀장이 넓어서 저는 놀기에 크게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여유로운 수영을 즐기고 싶은 분들은 오전에 입장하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풀장 한켠에는 더 뜨뜻한 온도의 풀이 있었고 안쪽에는 아이들의 구명조끼가 구비되어 있는 실내 수영장이 있어 더 안전하고 따뜻하게 수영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밖에는 poolside 바가 있었고 곳곳에 쉴 수 있는 썬베드와 귀중품을 보관할 수 있는 수영장 라카, 간단히 샤워를 할 수 있는 샤워기들이 있어 편리합니다. 저녁을 먹으러 호텔에서 택시를 타고 육 분 거리의 강릉항 회센터에 왔습니다. 회를 고르고 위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회가 나왔네요. 회는 정말 먹음직스럽고 양도 푸짐합니다. 맛있는 게찜과 서비스로 주신 멍게, 해산물들이 함께 나왔습니다. 정말 고소하고 달더라고요. 곧이어 매운탕이 나왔습니다. 약간 마법의 가루 맛이 나지만 맛있었어요. 이렇게 첫째 날이자 마지막 날 밤이 지나갔습니다.
다음날 오전 열한 시에 체크아웃 후 아점을 먹기 위해 나갔습니다. 순두부찌개 집에 왔고 십오 분 정도 웨이팅 후에 자리에 앉을 수 있었습니다. 건강한 반찬들이 기본으로 나왔고 저희는 순두부 전골 사 인을 주문했습니다. 이곳은 건강한 맛이라 좋았고 푸짐하게 들은 순두부가 담백하고 부드러웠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레일바이크를 타러 갑니다. 근처 정동진 레일바이크를 타고 싶었으나 예약이 다 차서 두 시간 거리의 정선 레일바이크를 급히 예약했습니다. 정선 레일바이크는 구절리역에서 아우라지역까지 가는 코스입니다. 예약했던 표를 매표소에서 받고 얼마 지나지 않아 레일바이크들이 기차길을 통해 들어왔습니다. 레일바이크 은근히 힘이 들어서 열심히 밟아야 합니다. 정선 아리랑을 보며 출발합니다. 정말 낭만적이고 아름다운 풍경이 펼쳐졌습니다. 이날 날씨가 정말 너무 추웠지만 풍경만큼은 멋있었습니다. 약 칠 킬로미터 정도 지나 아우라지역에 도착했습니다. 엔딩은 횡성 한우로 결정했습니다. 이곳은 자릿세는 없으나 한우인지라 고기의 가격이 조금 비쌉니다. 고기는 고소한 육즙과 함께 부드럽게 넘어갑니다. 육회도 flex!
그리고 된장찌개와 물냉면, 비빔냉면도 주문했는데요. 저는 이건 그냥 쏘쏘했습니다. 이렇게 한우로 여행을 마무리했네요. 이번 강원도 여행 일 박 이 일간 맛있는 음식들, 멋진 바다와 산 풍경을 보며 잠시나마 힐링을 할 수 있었습니다. 아쉬운 마음을 뒤로하고 일상으로 돌아갑니다. 다음 여행을 기약하며 안녕!